자, 오늘 다뤄볼 이야기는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챗지피티가 우리가 아는 그 챗봇을 넘어서 말 그대로 우리가 쓰는 모든 앱을 꿀꺽 삼켜버리려는 엄청난 계획을 세우고 있거든요. 그 야심찬 계획의 실체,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손에 다들 스마트폰 들고 계시죠? 거의 뭐 몸의 일부잖아요. 근데요, 이 스마트폰 다음 시대의 주인공은 과연 뭐가 될까요? 다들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텐데 바로 오픈에이아이가 이 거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 답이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맨날 쓰는 그 앱들 있죠? 그걸 챗지피티 대화창 안으로 싹 다 끌어들이겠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뭐 기능 하나 추가된 게 아니고요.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짜겠다는 신호탄인 거죠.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챗지피티가 이제 하나의 거대한 앱스토어가 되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애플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스토어처럼요. 오픈에이아이가 어떻게 자기들만의 생태계를 만들려고 하는지 그 첫걸음부터 한번 자세히 보시죠. 드디어 공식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작년에 데브데이에서 앱스 인 챗지피티라는 걸 처음 공개했을 때 다들 와, 이게 진짜 되나? 했었잖아요. 그게 이제 현실이 된 겁니다. 개발자들이 자기 앱을 챗지피티에 넣겠다고 신청서를 낼 수 있게 문이 활짝 열렸어요. 자, 그럼 이게 우리한테는 뭐가 달라지는 걸까요? 우리가 챗지피티 쓰는 게 어떻게 바뀔지 지금부터 이 새로운 기능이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쓰는 법은요? 진짜 쉬워요. 너무 간단해서 놀랄 정도입니다. 그냥 챗지피티랑 얘기하다가 at, 우리 골뱅이라고 하죠. 그거 딱 치고 원하는 앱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끝이에요. 그럼 그때부터는 챗지피티가 아니라 그 앱이 직접 나서서 일을 처리해주는 거죠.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누가 참여했는지 보세요. 이름만 들어도 아는 회사들이죠. 어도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빅테크는 기본이고요. 스포티파이, 캔바까지. 그냥 각 분야 짱들이 다 모인 거예요. 이건 뭐 한번 해볼까 수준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오픈에이아이가 그냥 자, 들어오세요 하고 문만 열어놓은 게 아니에요. 보세요. 개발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착착 로드맵까지 다 짜놨습니다. 언제까지 신청받고 언제 교육하고 내년 초부터는 앱 출시 시작 이렇게요. 예전처럼 그냥 던져놓는 게 아니라 이번엔 진짜 제대로 아주 체계적으로 판을 키우고 있는 겁니다. 자, 이쯤 되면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어? 이거 예전에 지피티 스토어라고 비슷한 거 있지 않았나? 그거 잘 안 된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정확히 보셨어요. 근데요, 이번엔 완전히 백팔십 도 다릅니다. 뭐가 어떻게 다른지 제가 딱 짚어드릴게요. 가장 큰 차이점, 딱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옛날 지피티 스토어는 그냥 나만의 챗봇을 만드는 수준이었어요. 텍스트로만 노는 거였죠. 근데 이번 챗지피티 앱은요, 진짜 앱이 통째로 들어오는 겁니다. 포토샵이면 포토샵 기능, 스포티파이면 음악 재생 기능을 그대로 쓰는 거죠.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데 개발자들한테 돈 벌게 해줄게라고 약속을 했어요. 예전에는 이 수익 모델이 애매해서 다들 김샜거든요. 이번엔 확실한 당근을 던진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는 오픈에이아이가 무엇을 하는지 살펴봤잖아요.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도대체 왜? 이걸 왜 하는 걸까요? 이 모든 일 뒤에 숨어있는 오픈에이아이의 진짜 속셈, 그 거대한 그림은 과연 뭘까요? 바로 이 숫자, 팔억. 이게 오픈에이아이가 가진 가장 강력한 카드입니다. 팔억 명이 넘는 사용자라니 이건 뭐 어마어마한 시장이잖아요? 개발자 입장에서는 이걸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앱을 팔억 명한테 보여줄 수 있다고? 당연히 솔깃하죠. 오픈에이아이는 바로 이 사용자 파워를 이용해서 새로운 판을 자르는 겁니다.
오픈에이아이의 씨이오 샘 알트먼이 직접 한 말이에요. 챗지피티를 그냥 뭐 가끔 쓰는 편리한 도구가 아니라 우리 삶의 핵심 AI 구독 서비스로 만들겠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매달 넷플릭스 구독하고 전기세 내는 것처럼 에이아이를 매달 구독해서 쓰게 만들겠다는 정말 엄청난 야망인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계획이 가리키는 최종 목적지는 바로 새로운 운영체제, 즉 오에스입니다. 윈도우나 iOS, 안드로이드 같은 거요. 지금까지는 스마트폰, 피씨 같은 기계가 중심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중심을 기계가 아니라 AI, 바로 이 챗지피티로 바꾸겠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엄청난 변화의 끝은 어디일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흐름이 우리에게 던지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국 이 모든 건 이 질문 하나로 모아집니다. 지난 십수년간 앱스토어라는 걸로 세상을 지배해온 건 애플과 구글이었죠. 이 거대한 두 제국, 과연 에이아이가 이들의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왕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가 바로 그 미래를 그려보는데 작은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